안녕하세요, 황구맨입니다. 이번에 고토부키야 일 대 백 YAGR- N 백 일, 즉 에반게리온에 나오는 비행체를 만들어 봤습니다. 어, 크기는 작지만 굉장히 예쁘게 생겼고요. 그 아시다시피 에반게리온 일 화에서 사도에게 굉장히, 어, 때려 맞는 그런 역할을 했던 비행기입니다. 이를테면 건담에서 자쿠 같은 역할이라고 할까요? 폭죽 역할을 하는, 어, 기체죠. 어, 디자인은 현실에 있을 만한 디자인이고요. 실제로도 이런 식으로 만들면 비행을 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디자인입니다. 예전에 만들었던 레진제 에반게리온 이 호기와 아, 같이 전시를 해봤습니다. 어, 일부러 이렇게 만들려고 했고요. 사실은 뒤에 건물도 만들고, 어, 디오라마처럼 만들려고 예전에 구매해 두었던 녀석입니다. 음, 고토부키야 킷이 원래 부품수도 적고 크기도 작은 거에 비해서 매우 고가입니다. 이 녀석도 아마, 어, 손바닥만한 녀석인데 육만 원인가 칠만 원인가 그 정도, 어, 비용을 지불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어, 이 킷은 뭐 반다이 건담하고 비교하면, 어, 제작 난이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색분할이 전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모든 색 분할은 마스킹 테이프를 이용해, 어, 표현해 주어야 하고요. 어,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은 데칼입니다. 워낙 요철이 많고 디테일이 많다 보니까, 어, 데칼을 붙이면 데칼이 들뜨는 실버링 현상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아무리 잘 붙여도, 어, 가까이서 보면 장난감처럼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다 떼어내고, 어, 칼로 글자를 파서 붙이는 스텐실 기법을 이용해 글자를 새겨주었습니다. 음, 뭐 고수들은 뭐 데칼을 잘 붙일 수 있을지 모르겠으나 제가 볼 때는 아무리 고수를 할지라도 데칼이 다 뜹니다. 방법이 없어요. 아, 지금 이렇게 보면 그 에반게리온 이 호기가 워낙 그 야수 형태로 디테일이 뛰어나기 때문에 좀, 어, 존재감이 떨어지는 경우도 있는데, 어, 같이 이렇게 전시해 놓고 보면 애니메이션 생각도 나고 꽤 괜찮은 것 같습니다. 나중에, 어, 건물들을 조금 사서 그 디오라마처럼 이렇게 배경을 만들어 두고 다시 한번 사진을 찍어 볼까 합니다. 어, 대부분 에반게리온 팬들이 그렇겠지만 저도 에반게리온을 이십 번 이상 봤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잘 이해가 되지 않는 내용이죠. 누군가 해석을 해주지 않는다면 잘 모르겠어요. 여하간에, 어, 이렇게 비행기를 한번 만들어 봤고요. 음, 만족스러운 디테일, 비싼 가격입니다. 보시다시피 이렇게 마스킹을 하나하나 해야 돼요. 정말 힘든 과정이고요. 어, 기본적으로 색분할이 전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 모든 과정을 거쳐야 됩니다. 초보자들은 만들기 어려운 키트이고요. 어, 비행기 키트을 많이 만들어 본 분들 중에서도 마스킹이, 마스킹 작업이 수월한 분들에게 유리한 키트입니다. 마스킹, 마스킹, 마스킹. 네, 참. 에, 저희 경우는 마스킹 하는 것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큰 불편은 없었습니다. 이렇게 검은색을 뿌리고 뜯어내면 이렇게 멋진, 어, 형태가 나오는 겁니다. 계속해서 마스킹 하죠. 일 차 마스킹, 이 차 마스킹, 삼 차 마스킹, 사 차 마스킹, 오 차까지 마스킹을 했습니다. 자, 마스킹 작업이 완료되었고요. 그 다음에 아, 또 남았군요. 뒤쪽에도 또 이렇게 갈색 선을 그, 어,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먹선을 넣어주면 됩니다. 먹선은 바이오 아크릴 그 지금 물에 녹을 수 있는 도료를 사용해서, 어, 이렇게 발라주고 면봉으로 닦아내면 이렇게 디테일이 살아나게 됩니다. 전부 다 깔끔하게 닦아내는 것은 아니고요. 적당히 웨더링을 남겨두고 닦아내면 됩니다. 하다 보면 요령이 생기실 거예요. 아무튼 수많은 면봉을 사용하고 랜딩 기어도 도색하고 거의 완성이 되어 갑니다. 어, 저는 일부 데칼을 사용했는데요. 어, 작은 글씨들 같은 경우에는 데칼을 사용했고, 데칼을 사용할 때 이렇게 목공풀을 이용합니다. 이렇게 스텐실을 하고요. 잘 붙여준 다음에 또 여기저기 또, 어, 무늬를 새겨주고요. 도료를 쫙 뿌려주면 됩니다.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